코나 이번에 새로 나온 모델을 시승해보고 있습니다. 현재 이 모델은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이고요. 이륜 모델입니다. 그리고 오토 인스퍼레이션 trim이고요. 어, 옵션으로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랑 파킹 어시스트, 와이드 선루프, 빌트인 캠 투까지 적용돼가지고 삼천사백이십만 원이라고 합니다. 가솔린 모델이고 최상위 trim에다가 여러 옵션을 더해갖고 삼천사백이십만 원이에요. 이거는 아마 세금 포함인 것 같습니다. 하이브리드도 웬만한 풀옵션 하면은 이제 사천만 원에 육박하는 소형 에스유브이가 돼버렸어요. 인스피레이션 최상위 trim을 선택하면은 십구 인치 휠 타이어랑 full 엘이디 헤드램프, 엘이디 방향 지시 등. 이 차량의 색상은 네오트릭 옐로우라는 모델인데요. 개인적으로 이 차를 타기 전까지는 정말 이 코나의 개성, 그 트렌디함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색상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직접 타고 운전을 해보니까 실내에서 보는 차량 색상이 조금 도시의 풍경과 굉장히 이질감이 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남의 차일 때 보기 좋지 제 차일 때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이젠 주행을 하면서 한번 주행 질감 그리고 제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정확히 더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차를 빌리고 나서 한 십 분 넘게 도심 주행을 했는데 확실히 제 차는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이 차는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차이도 많이 느껴집니다. 이 코나가 확실히 디자인적으로 가장 신형 모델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고급 모델에서 상위 모델에서 쓰이고 있는 seamless horizon 엘이디 라이트가 코나에도 적용이 됐고요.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, 확실히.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차다 임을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차지만, 반면에 제 차는 출시된 지는 이제 이 년 좀 넘었죠. 유럽 시장에 먼저 내놓았고, 어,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제 차 디자인 참 가장 새 차인 차를 사고 싶다 하면 아무래도 코나 디자인이 확실히 좋겠죠.
근데 무엇보다도 실내 인테리어가 정말 멋있습니다. 그레이 투톤 칼라 내장 색상인데 이 계기판도 그렇고 공조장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정리된 모습이에요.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간결하고 깔끔하게 잘 정돈된 인테리어가 좀 더 제 취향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확실히 가장 현 시대 최신형 트렌드를 잘 따르고 있는 것 같고요. 약간 커브드 디스플레이 약간 살짝 꺾여 있긴 한데, 그리고 제 차보다 전폭은 아주 살짝 크고 전장이나 휠베이스는 코나가 좀 더 작습니다. 그럼에도 공간감은 확실히 코나가 훨씬 더 좋아요. 현대 기아차가 확실히 잘하는 점이죠. 똑같은 차체여도 안에서 느끼는 공간감이랄지 실제 그 공간 크기는 제 xm3 하이브리드보다 큽니다. 사실 제 차도 뒤에 뭐 여성분이나 아이들이 탄다고 할 때는 크게 무리가 없는데 좁긴 좁거든요. 그래서 저는 주로 혼자 타는 용으로 제 차를 선택한 거지만 이 코나 모델 같은 경우는 뒷공간도 꽤 넓기 때문에 물론 성인 네 명이 다 안고 타기에는 조금 비좁고 여유롭진 않지만, 그리고 저는 부러운 게 아무리 차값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정말 옵션은 현대 기아를 따라갈 수가 없네요. 케이 나인 처음 나왔을 때 이 방향지시등을 켜면은 뒤에 보-, 화면으로 이제 보여주잖아요. 이게 코나에까지 적용이 되었고, 제가 늘 그렇게 제 차 타면서 아쉬운 점 단점으로 꼽았던 스피커, 보스 스피커가 적용되었고요. 그리고 이제 썬루프가, 이 와이드 선루프는 프리미엄이랑 인스퍼레이션 트림에서 육십만 원을 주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저라면 당연히 선택했을 것 같아요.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꽤 크거든요. 이 썬루프가 있는 거 하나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개방감이, 물론 운전석에서는 크게 느끼긴 어렵지만 실내가 되게 밝고 화사해 보이고, 그리고 뒷자리에 앉았을 때 그 개방감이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육십만 원을 주고서라도 와이드 선루프는 선택하고 싶다. 그리고 전동식 트렁크도 있어요. 아니 당연히 제 차 사천만 원, 삼천구백만 원에 육박하는 차인데 그거 전동식 트렁크 얼마나 한다고 안 넣어줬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, 코나에는 전동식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다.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제가 막상 차를 몇 달 몰다 보니까 있고 없고 차이가 크더라고요. 없으면 확실히 불편합니다.
제 차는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이 차는 가솔린 터보 모델이기 때문에 뭐 powertrain을 갖고서 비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이제 뭐 대신에 주행 질감 같은 거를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, 생각보다 굉장히 조용합니다. 일단 노면 소음, 뭐 풍절음, 뭐 엔진 소음 이런 게 굉장히 잘 잡혀있는 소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조용하다. 특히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나 진동이 되게 억제되어 있습니다. 잘. 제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의 큰 장점 중 하나인 동급 대비 엔브이에이치가 되게 좋다, 뛰어나다 인데, 이 코나 역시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리나 진동이 조금 억제돼 있고, 풍절음 같은 경우도 고속에서 주행했을 때 앞이나 뒤에서 넘어오는 소리, 밑에서 올라오는 소리보다 이제 옆에 창문에서 넘어오는 소리는 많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게 조용한 것 같아요. 엔진 소리도 뭐 실내에서는 크게 들리지 않고요. 충격 흡수 같은 부분도 전 굉장히 좀 놀라웠는데, 왜냐면 이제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을 탔을 때 제 차랑 뭐 경쟁 모델이다 뭐다 해서 좀 비교를 해봤거든요. 근데 그 당시에 소리도 굉장히 시끄러웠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진동이나 소음이 너무 컸거든요. 풍절음도 마찬가지고 니로의 그 풍절음은 앞창문에서도 넘어오지만 옆이나 뒤에서 특히 엄청 소리가 넘어와서, 일단 코나, 니로 하이브리드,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를 놓고 비교해보면 엔브이에이치가 잘 억제되어 있는 거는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가 가장 뛰어나긴 합니다. 반면에 니로 하이브리드는 바닥에서 옆에서 뒤에서 올라오는 소리와 진동이 굉장히 크다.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 입장에서 비교해보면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, 코나, 니로 순으로 조용하고 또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하이브리드 모델만 몇 달 몰다가 가솔린 터보 모델을 보니까 시원시원하고 참 재밌어요. 제가 밟는 대로 나가고, 물론 이제 텀이 존재하지만 차선을 바꾸면서 치고 나갈 때, 추월할 때 그 응답 속도는 하이브리드 모델보다 조금 더 빠르고 확실히 그 힘이 여유롭습니다. 엔진 출력이 백구십팔 마력으로 알고 있거든요. 제 차는 이제 전기 모터까지 더해야 백사십사 마력이에요.
내가 시간상 완전 고속도로를 막 질주하기는 어렵지만 이런 도시에서 아까처럼 속력을 낼 때도 부족함 없이 여유롭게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코나 하이브리드와 그냥 가솔린 모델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본인의 주행 환경이 어떤지를 잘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나는 매일 뻥뻥 뚫린 길을 시원시원하게 달린다. 뭐 정체 구간 막히는 구간이 거의 없다. 근처 가까운 거리만 잠깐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다 하면, 주행거리가 많지 않다고 하면 굳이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가솔린 모델도 충분히 조용하고 연비도 크게 떨어지는 것 같지도 않고요. 이 코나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제가 놀란 게 굉장히 조용하다는 거. 물론 이렇게 출발할 때나 속력을 낼 때는 엔진음이 좀 들리고 제 차와 달리 변속 충격이 살짝 느껴지긴 하는데요. 이 정도면 정말 조용한 것 같습니다. 이젠 코나도 웬만한 옵션 다 더하면 삼천사백, 삼천오백까지 가지만 그에 걸맞게 잘 만들어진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가장 크게 아쉬운 점은 개인적으로 이 스티어링 휠의 느낌이요. 굉장히 가볍습니다. 이거는 정말 현대기아차의 어떻게 보면 정체성인 것 같아요. 처음에 이 차를 받아갖고 시승을 해봤을 때 더 그렇게 느낀 거지만, 음, 차체가 되게 가볍다. 이게 어떤 분들은 좋다, 편하다라고 하는데 이게 왜 좋은지는 전 아직은 이해를 못하겠어요. 되게 가볍습니다. 헐겁고. 긴 시간 시승을 하면 좋겠지만 잠깐 동네 한 바퀴를 몰아보는 수준으로 시승을 해봤습니다. 거의 단점을 찾아보기 힘든 모델인 것 같아요.
약 사백 미터.
만일 제가 xm3 하이브리드를 염두에 두지 않고 소형 에스유브이를 사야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차를 바로 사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단점을 찾아보기 힘든 차인 것 같습니다. 짧게 몰아봤을 때. 다시 제 차로 돌아왔고요. 코나를 타다가 제 차로 바로 바꿔 타니까 확연히 드러나는 게 실내 거주성, 공간감 차이가 정말 크다는 걸 다시금 느낍니다. 가운데 이 턱은 굉장히 올라와 있지, 또 대시보드 쪽은 튀어나와 있지, 문짝은 좀 더 두꺼운 것 같지. 여러모로 실내 거주성, 공간감은 코나가 거의 뭐 한 단계 위급 혹은 진짜 전기차 모델, 어, 추가적으로 승차감, 단순히 승차감이라든지 소음 억제도 이런 거를 보면 가장 충격 흡수를 잘하고 운전 피로도가 낮고 조용한 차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단연 차급이 더 큰 만큼 비싼 만큼 뛰어났고요. 그 다음은 xm3 하이브리드입니다. 이 차는 소형 에스유브이 차급보다 훨씬 좋은 엔브이에이치 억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. 승차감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그 다음은 코나 가솔린 모델입니다. 제가 기존에 생각했던 그런 코나가 아닌 가솔린 모델임에도 정말 조용했고요. 제 차 못지않게 도로에서 올라오는 소리라든지 충격을 잘 걸러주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았고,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백으로 놓고 보면 xm3 하이브리드는 한 구십삼, 구십이, 코나 일 점 육 가솔린 터보는 한 팔십팔, 팔십구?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니로 하이브리드가 하이브리드 모델이지만 엔진 소리, 엔진이 개입됐을 때 그 소리도 좀 거칠었고요. 조용하고 아늑하다라는 느낌은 전혀 받을 수 없는 차였습니다. 굳이 점수로 매기자면 거의 한 칠십, 육십구, 칠십일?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코나 시승을 짧게 했지만 기대 이상으로 참 좋은 차다. 소형 에스유브이 하이브리드 모델로는 코나 하이브리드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.